안녕하세요. 우리 사랑부 가족들 반갑습니다. 오늘 화요일인데요. 오늘도 작은 큐티로 하루를 시작해 봅시다. 전도사님과 함께 나눌 말씀은요, 이사야 사십 장 십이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이에요. 잘 듣고 깊이 묵상해 주시길 바랍니다. 너희가 알지 못하였느냐? 너희가 듣지 못하였느냐? 여호와께서는 영원하신 하나님이시며 온 세계를 창조하신 분이다. 주께서는 지치시도 않으시고 피곤해하지도 않으신다. 아무도 주의 크신 지혜를 알지 못한다. 여호와께서 지친 사람에게 힘을 주시며 약한 사람에게 능력을 넘치도록 주신다. 아이라도 지치고 피곤해하며 젊은이라도 넘어지고 쓰러지지만 여호와를 의지하는 사람은 새 힘을 얻으며 독수리가 하늘 높이 솟아오르듯 올라갈 수 있다. 그러한 사람은 뛰어도 지치지 않으며 걸어도 피곤하지 않을 것이다. 아멘. 네, 우리 사랑부 가족들, 오늘 이사야서의 말씀은 어, 일상에 지쳐있는 우리들에게 굉장히 큰 힘을 주는 그런 메시지 같아요. 이렇게 성경의 말씀은 힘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지치고 쓰러지고 넘어지고 피곤하고 낭망한다고 하여도 성경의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늘 새로운 힘을 주는 것 같아요. 오늘의 말씀을 앞에 있는 구절부터 전도사님이 한번 다시 읽어볼 테니까 깊이 묵상해 주시길 바래요. 너희가 알지 못하였느냐? 너희가 듣지 못하였느냐? 여호와께서는 영원하신 하나님이시며 온 세계를 창조하신 분이다. 주께서는 지치지도 않으시고 피곤해하지도 않으신다. 아무도 주의 크신 지혜를 알지 못한다. 아멘. 기가 막힌 말씀 아닙니까? 우리가 날마다 듣죠? 날마다 암송도 하죠? 예배드리면서 또 말씀 듣죠? 이렇게 우리가 이미 들었고 이미 알고 있지만 다시 한번 마치 새로운 사실인 것처럼 이사야서는 주장하고 있어요. 그 내용이 하나님은 영원하시다. 온 세계를 창조하신 분이다. 하나님께서는 지치지도 피곤해하지도 않으신다. 졸지도 않으시는 성실하신 주님이시다. 아무도 하나님의 지혜를 알지 못한다. 제 아무리 뛰어난 인간이라도 아이큐와 지능지수가 아무리 높은 사람들이라도 하나님의 지혜에 도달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전능성, 옴니포텐셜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하나님이 이 세계를 창조하셨다라는 걸 알아요. 그리고 그것을 믿어요. 그리고 교회도 다녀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이름만 들으면 사실 가슴이 벌렁벌렁 뛰고 박진감이 넘치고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찬송이 끊이질 않아야 되는데 현실 세계에서는 어떤가요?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알고 있지만 성령님의 임재를 분명히 경험하고 있지만 현실에서는 마치 전혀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한 사람처럼 행동할 때가 있잖아요. 오늘 이사야서는 그 부분에 대해서 강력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너희다, 너희가 이미 알고 믿고 있고 듣고 있지만 하나님은 영원하신 존재이다. 이 세계를 창조하셨다. 하나님은 성실하신 분이다. 그분의 지혜는 인간의 지혜로는 도달할 수 없는 궁극적인 지혜이다. 라고 말하고 있죠. 대단하지 않아요? 이렇게 예언서, 선지자들이 쓴 예언서 같은 경우는 하나님에 대한 묘사가 정말 정확한 것 같아요. 즉, 우리가 예언자적, 선지자적 사역들을 하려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이러한 사역들을 해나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도 모르고 예언자적인, 선지자적인 일들을 한다는 건 사실은 선동에 불과한 것이죠. 이어지는 구절도 한번 읽어보죠. 여호와께서 지친 사람에게 힘을 주시며 악한, 약한 사람에게 능력을 넘치도록 주신다. 아이라도 지치고 피곤해하며 젊은이라도 넘어지고 쓰러지지만 여호와를 의지하는 사람은 새 힘을 얻으며 독수리가 하늘 높이 솟아오르듯 올라갈 수 있다. 그러한 사람은 뛰어도 지치지 않으며 걸어도 피곤하지 않을 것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십니다. 믿으세요? 오늘 이 우리가 알고 듣고 믿고 있는 하나님, 이 세계를 창조하신 분이 우리와 같은 인생에게 다가오셔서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전도사님 배경 없어요. 백도 없어요. 그런데 전도사님 능력도 별로 없고요. 실력도 별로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사실은 알아요. 하나님이 날마다 새 힘을 주신다라는 사실을 저는 믿습니다. 그러기에 넘어져도 쓰러져도 다시 일어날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죠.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하나님을 찬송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세상은 우리를 모른 척하지만, 세상은 우리를 도외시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에 참여하셔서 우리와 함께 인생을 살아가시고 우리를 인도해 가신다라는 사실이 얼마나 귀하고 대단한 사실인지 모르겠어요. 우리 사랑부 가족들, 꼭 주님을 날마다 기쁜 마음으로 찬송하며 하나님의 새 힘을 얻는 그런 신실한 성도들, 신실한 주의 자녀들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새 힘을 주신다면 아이라도 지치고 피곤하여 넘어지겠지만 독수리가 솟구쳐 올라가듯이, 독수리가 솟아오르듯이 새 힘을 얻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한 사람은, 새 힘을 받은 사람은 뛰어도 지치지 않고 걸어도 걸어도 피곤하지 않을 것이다. 날마다 달려갈 수 있고 날마다 걸어갈 수 있고 그 모든 인생의 여정이 절대로 쓰러지지 않는 것은, 우리가 넘어지더라도 완전히 넘어지지 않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날마다 새로운 힘을 주시기 때문에 그 힘으로 오늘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지만 우리와 인생에서 함께 동참하시면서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시는, 우리를 끌고 가고 있는 진정한 목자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기도손, 기도눈. 주님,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전지전능하시지만 우리 인생에, 우리 삶 가운데 함께 찾아오셔서 함께 우리와 삶을 이어가고 계십니다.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어떤 생각을 품고 계시는지 우리의 지혜로는 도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십니다. 그러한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그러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성도들도 저와 같은 믿음, 저와 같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우리 사랑부 가족들, 어, 작은 QT 함께 참여해 주셔서 참 감사하고요. 내일도 이사야서 남은 본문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죠. 사랑부 가족들, 어, 너무 사랑하고요. 내일 다시 만납시다. 안녕.